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세상의 기쁨이며 하늘의 샛별, 태양의 어머니신 동정 마리아, 당신을 내신 분을 낳으셨으니 죄인을 손에 잡고 도와주소서. 하느님 마련하신 사다리시여, 하느님 당신 통해 내려오시니 우리도 당신 통해 올려주시어 천상의 복된 선물 얻게 하소서. 복되신 천사들의 무리와 함께 예언자 사도들이 함께 어울려 하느님 다음으로 당신을 섬겨 유일한 보호자로 모시나이다. 동정녀 마리아를 간택하시어 영광의 화관 씌워 높여주시고 여왕과 어머니로 세우셨으니 하느님 영원 찬미 받으옵소서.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오르시어 당신의 티 없으신 어머니께 불멸의 자리를 마련하셨도다. 알렐루야. 찬양하라 주님을 섬기는 자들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찬미하라 주의 이름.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주님은 만민 위에 드높으시고 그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도다. 그 누가 우리 주 하느님께 비길송가. 드높이 앉아 계셔 하늘 땅을 굽어보시거늘 없는 이를 티끌에서 일으키시고 가난한 이 거름에서 일으키시어 당신 백성 으뜸들 그 으뜸들과 한자리에 있게 하시었도다.
돌개집도 집안에 살게 하시어 아들 두고 기뻐하는 어미 되게 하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오르시어 당신의 티 없으신 어머니께 불멸의 자리를 마련하셨도다. 알렐루야. 하와로 말미암아 닫혀진 낙원문이 동정 마리아를 통해 열렸도다. 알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라 예루살렘아. 시온아 내 하느님 찬양하여라. 내 성문 자물쇠를 굳게 하시고 내 안에 자손에게 복을 내리셨나니 내 강토에 평화가 깃들이게 하시고 밀곡시 그 진미로 너를 배불리시도다. 당신의 말씀을 땅으로 보내시니 그 말씀 날래게도 지쳐가도다. 양털 같은 눈을 내려주시고 재와 같은 서리를 날리시도다. 빵 부스러기 던지듯 얼음을 내리실제 그 추위를 어느 누가 감당할 손가. 당신 말씀 보내시어 녹게 하시고 바람 불라 하시면 물이 흘러가도다. 주께서 당신 말씀 야곱에게 내리시고 당신 법과 계명을 이스라엘에 알리셨으니 어느 백성에게도 이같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당신 계명 아니 알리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와로 말미암아 닫혀진 낙원문이 동정 마리아를 통해 열렸도다. 알렐루야. 동정 마리아께서 하늘 위에 높이 오르셨으니 모두와 영원한 왕국의 임금이신 그리스도께 찬양 드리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은 찬양 받으소서. 그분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늘의 온갖 영적 축복을 우리에게 베푸셨도다. 하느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천지 창조 이전에 이미 뽑으셨고 사랑으로 당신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 되게 하셨도다. 하느님은 당신 성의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당신 자녀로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셨도다.
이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당신의 영광스러운 은총의 찬양이 되기 위함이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구속되었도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풍성한 은총으로 온갖 지혜와 총명 안에서 당신 성의의 신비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도다. 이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가 되도록 하느님이 때가 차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시려 미리 세우신 계획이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동정 마리아께서 하늘 위에 높이 오르셨으니 모두와 영원한 왕국의 임금이신 그리스도께 찬양드리세. 하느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고 당신과 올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마리아여, 당신은 하늘의 올림을 받으셨으니 천사들이 기뻐하나이다. 주를 찬미하고 찬양하라. 천사들이 기뻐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마리아여, 당신은 하늘의 올림을 받으셨으니 천사들이 기뻐하나이다. 능하신 분이 내게 큰 일을 하셨으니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이다. 알렐루야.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능하신 분이 내게 큰 일을 하셨으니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이다. 알렐루야. 당신 아들의 모친 마리아를 세세대대로 기리게 하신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 찬미드리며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묘한 일을 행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원죄 없으신 동정녀 마리아를 영혼과 육신으로 그리스도의 천상 영광에 참여하게 하셨으니 당신 자녀들의 마음을 그 영광으로 이끌어 주소서. 마리아를 우리의 어머니로 주신 하느님 아버지, 마리아의 전구를 들으시고 앓는 이에게는 건강을 주시고 슬퍼하는 이에게는 위로를 주시며 죄인들에게는 용서를 주시고 모든 이에게 구원과 평화를 주소서. 마리아에게 은총을 가득히 내려주신 하느님 아버지, 즐거운 당신의 은총을 모든 이에게 풍부히 내려주소서. 주님의 교회를 사랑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어 모든 신자들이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함께 한마음이 되어 기도에 열중하게 하소서. 마리아를 하늘의 여왕으로 봉하신 하느님 아버지, 죽은 이들이 천국에서 성인 대열에 들어 영복을 누리게 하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를 굽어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천주여, 당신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겸덕을 굽어보시고 그에게 특별한 은총을 내리시어 그 몸에서 당신의 독생 성자를 태어나게 하셨으며 또한 오늘 뛰어난 영광의 월계관을 동정 마리아에게 씌워주셨으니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신비로운 섭리로 구원된 우리도 함께 천국에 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